네, 아까 이제 삼 편 음, 채권법 갔으니까 이제 무슨 세계로 가봐야 돼요? 물권 세계로 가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 몇 조 찾아간다, 여기? 백팔십육 조 찾아갑니다. 자, 백팔십육 조는 페이지 백오십일 페이지. 몇 페이지요? 요건 아까 삼백팔십사 페이지. 그죠? 이제 흐름 따라 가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백오십일 페이지 가시면 백팔십육 조라고 나와 있죠. 부동산 물권 변동의 효력. 동산이 아니고 부동산에 관한 무슨 행위로? 법률 행위로 인한 물권 득실 변경은 뭐 해야지만이 등기하여야 그 효력이 생긴다? 네. 그럼 여러분들 공시법, 등기법 공부하셨어요? 아직 안 하겠죠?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거기 등기란 말 있죠? 그러면 부동산 등기법이 있을 거예요. 무슨 법? 그 부동산 등기법 어, 고향이 여기야. 이게 있기 때문에 부동산 등기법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등기하라고 돼 있지 등기를 어떻게 하는 절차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동산 등기하고 뭐하고도 연관이 있다. 민법은. 민법을 잘 하시면 부동산 등기법에서도 도움을 받고요. 중개사법에서도 도움을 받는다, 안 받는다? 받습니다. 민법이 그런 과목이에요. 아셨어요? 그럼 거기 보시면 뭐, 어, 별거 없어. 그냥 법률 행위로 인한 물권 득실 변경은 뭐야지만이 등기해야 효력이 생긴다. 그럼 거기 법률 행위라는 단어 있죠? 그죠? 법률 행위라는 단어 있잖아요. 네. 그럼 법률 행위. 자, 행위니까 법률 행위를 몸으로 표현할게. 법률 아, 알잖아, 이게. 하나, 둘, 셋. 그죠? 그럼 거기는 그 법률 행위는, 법률 행위는, 자, 한번 여러분한테 이제 물을 만들어 볼게요. 우리는 부동산 뭐에서 매매해서 뭐 했다? 마지막 등기죠. 그죠? 그러면 이제 또 이런 말이 나와요. 자, 여기다가 채권에다가 행위라는 단어를 한번 붙여볼게요. 무슨 행위요?
무슨 행위? 그럼 여기도 붙여봐요. 뭐 이런 단어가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오겠죠? 그러면 거기 백팔십육 조에 법률 행위라는 단어 있잖아요. 그 법률 행위는 자, 여러분들의 이제 찍기 실력이야. 무슨 실력? 시험 가서 아는 문제가 많을까? 모르는 문제가 많을까? 아는 문제는 별 걱정할 게 없어. 아는 대로 쓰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야? 모르는 문제를 만났을 때 결국은 찍어야 돼. 그럼 찍을 때는 뭔가 나름대로 기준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요? 기준을 찍는 거야. 그럼 기준은 이 편하고 삼 편 가지고 기준 잡으면 돼. 물권 소속이냐, 어디 소속이냐. 그러니까 물권 소속이 아니면 어느 걸 써야 돼요? 채권법 용어를 골라야 되고요. 채권법이 아니라 판단되면 물권법 용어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거기 법률행위 단어 있잖아요. 그 법률행위는 채권행위일까요? 물권행위일까요? 거기 법률행위라도 있잖아요. 그게 채권행위일까? 물권행위일까? 네? 그러면 손을 펴가지고 손을 펴봐. 그러면 이, 이 등기란 용어가 도대체 어디 가서 붙어 있는 거야? 그게, 그게, 그게 어디가 있는 거지, 그게? 거기 그 백팔십육 조 조문이 몇 편 소속일 것 같아요, 그게? 어? 그게 채권법 소속일까, 물권법 소속일까? 네? 어, 그, 그 물권법 소속이야. 그 물어봤어. 채권행위일까, 물권행위일까? 아, 찍어. 왜, 왜, 왜? 아니, 물권법에 있으니까. 그러면 별 걱정할 게 없어요. 우리 이런 일 생각해요. 여러분들 어떤 일이 발생하면 심각하게 생각하면 진짜 심각한 거고, 아니 뭐 아무것도 아니 생각하면 또 아무것도 아니야. 아시겠어요? 너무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책 보면 심각해져.
여기 다 심각해. 야, 이거 운지해야 돼, 이거. 그게 아니에요. 할, 그러니까 먼저 배울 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디 소속이니까. 지금 여기 있잖아요. 지금 여기 와가지고 백팔십육 조는 여기가 어디 소속이니까. 그럼 거기 있는 무슨 행위는, 법률 행위는 대충 모르겠다. 대충 무슨 행위일 거다. 물권 행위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까 했잖아요. 우리가 매매해서 뭐 했다고? 매매해서 나중에 보세요. 순서 보세요. 매매해서 뭐 했다? 잔금 주고 등기 서류 바꿔서 등기한 거죠. 아니, 순서가 매매해서 처음에 매매하고 마지막에 뭐하고 뭐 바꾸고 잔금하고 등기 서류 바꿔서 등기하는 거 아니야. 이걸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채권 행위하고 무슨 행위? 물권 행위 한 다음에 등기했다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무슨 행위요? 매매해서 잔금 주고 등기 서류 바꿔서 등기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가 학자들은 뭐라 한다? 채권 행위에 이어서 물권 행위한 다음에 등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해버려. 그러면 이건 현실적인 이야기고 책에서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표현한다고요. 그럼, 그럼, 그럼 편에다 붙이면 되잖아. 삼 편 무슨 행위에서 채권 행위에서 이 편 뭐해서 물권 행위에서 등기했다면 되잖아요. 그럼 그런 단어가 있을까 없을까? 아니, 그런 단어가 용어가 책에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그렇고 말은 해놓고 아직 글자는 확인 안 했어. 그럼 그렇게 그렇게 공부하다가 나중에 책 봐보니까 어, 채권행위라는 단어가 나오고 물권 단어가 나오면 굉장히 반가울 것이다 그런 얘기야. 책은 어떻게 한다? 객이지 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책을 내가 뭐로 활용해야 돼요? 내 종 다루듯이 다뤄야 되는데 여러분 나중에 되면 어떻게 돼요? 책이 주가 되고 내가 뭐 돼서 거기에 깔려서 안 되니까 뭐 외우다가 까먹고 외우다가 까먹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행위도 있고 무슨 행위도 있다. 채권 행위도 있고 물권 행위 있잖아요. 그러면 법 조문 순서상은 조문이 이게 먼저 나왔잖아요. 이게. 숫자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온 거 아니야. 근데 현실은 아 현실은 등기하고 매매하는 게 아니잖아. 먼저 뭐 하고? 매매를 하고 등기하는 거 아니야. 대상은 뭐고? 부동산이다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뭐야 여기 현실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책은 뭐다? 거꾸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배울 게 뭐다?
매매에서 중간중간 어떤 것이 고장이 생기면 어떤 용어가 나오고 마지막에 물권행위하고 뭐하고 등기하는 과정을 보는 거 아시겠습니까? 그럼 거기 법률행위는 무슨 행위다? 물권행위다. 그러니까 삼 편 채권행위해서 이 편 물권행위에서 등기. 이걸 현실에서는 어떻게 얘기해요? 매매가 무슨 행위고 채권행위고 잔금 주고 등기 서류 바꾸는 것을 무슨 행위? 물권행위라고 나중에 뭐 하는 거다? 등기하는 거다. 그렇게 기억해 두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등기하면 뭐가 생긴다? 거기 효력이 생긴다. 어떤 효력이 생겨요? 아니 등기했으면 보세요. 아까.